거래 분개에서 회계의 등식과 분개의 의미를 배울 건데 저랑 좀 보죠. 우리 재무제표 어떻게 만들어요? 일단 교재 56페이지로 넘어가시고 56페이지. 우리 재무제표 어떻게 만들어요? 이미 배웠는데? 거래가 발생하면 회계 등식에 따라 장부에 기록했죠. 그리고 뭐 했어요? 시산표 만들었죠. 그리고 시산표를 쪼개서 우리 뭐 했어요? 재무제표 만들었잖아요. 일반적으로 거래가 발생하면 재무제표가 만드는 데까지 요런 과정을 겪게 되는데 우리 지금부터 뭐 할 거예요? 발생한 거래를 장부에 기록해 볼 거라고요. 선생님 했잖아요. 1장에서 회계 등식에 따라. 맞지? 지금부터 뭐 할 겁니까? 회계 등식에 따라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의 증감을 적는 게 아니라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 세부에 있는 계정들을 적을 거라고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 뭐 볼 거냐면 분개를 볼 거예요. 분개. 분개가 뭘까? 제가 분개라고도 하고 회계처리라고도 얘기할 겁니다. 그 분개가 뭘까요? 우리 가만히 생각해보면 특정 거래가 발생하면 우리 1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자산부채 자본의 증가 감소를 화폐 단위로 기록했죠. 그럼 이제 뭐 할 거야? 분개라는 건 특정 거래가 발생하면 그거에 해당하는 특정 계정의 증가, 감소, 그리고 금액을 결정할 거라고요. 요게 분개예요. 요게 회계처리라고요. 별게 아니라 어떤 거래가 발생하면 그 거래에 해당되는 특정 계정의 증가 혹은 감소를 결정하고 금액은 얼마가 될 건지 결정하는 회계 절차 자체가 분개 회계처리라고요. 근데 여기까지 끝나면 안 되지. 분개는 사실 결정만 한다고. 오케이. 거래가 발생했다. 오케이. 자산 이거 차입금 얼마 증가하고 오케이. 이거 얼마 증가하고 이렇게 결정만 해. 나 혼자 그걸 기억해. 그리고 우리 부장님이 물어봐. 나 재무팀인데. 너 그거 어떻게 됐어? 아, 제가 결정해놨어요. 부장님 뭐라고 했어요? 미친놈아, 기록을 해놔야지. 이럴 거 아니니까. 그래서 분개는 결정만 하고 끝나면 안 되고 여기다가 기록도 해야 된다고요. 지금부터 우리가 뭘 볼 거예요? 특정 거래가 발생하면 특정 계정별로 증가 감소하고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결정하고 기록하는 과정을 배울 건데 그게 뭐라고요? 회계처리 분개라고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교재 잠깐만 읽어보시면 우리 그 그림 56페이지 그림 밑에 문단의 세 번째 줄이요. 특정 거래가 발생하였을 때 재무상태의 변동을 장부에 기록하기 위해서는 어느 계정이 얼마만큼 증가 또는 감소되었는지 결정하는 절차가 필요한데 이와 같은 결정하는 절차를 분개라고 한다. 그래서 사실 원래 분개는 여기까지예요. 결정만 한다고요. 근데 밑에 읽어볼게요.
그 박스 밑에 세 번째 문단이요. 그런데 회계 담당자가 분개를 그 머릿속에만 생각하고 끝낼 수는 없다. 왜냐면 나중에 회계 담당자가 본인뿐만 아니라 제3자가 당초에 어떻게 분개를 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분개의 내용을 특정한 장부에 기록해 두어야 한다. 즉 분개를 한 후 이를 각 계정별로 마련된 장부에 기록한다 나와 있는데 여기까지 읽으면 뭡니까? 아, 우리가 얘기하는 앞으로 분개, 회계 처리는 어떤 거래가 발생했을 때 특정 계정별로 증가, 감소, 금액을 결정하고 기록까지만 하면 된다고요. 이걸 분개예요. 근데 기록을 어디다 해? 장부, 특정 장부. 분개장에 한다고 했는데 별게 아니라 그냥 기업들 가보면 엑셀 시트에 분개장이라고 해서 어떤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자산 증가하고 부채 감소하고 자산 증가하고 뭐 수익 증가하고 이걸 그냥 엑셀 시트에 시간 순서대로 쭉 쓴다고요. 그게 분개장이에요. 전혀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두 번째로 뭘 볼 거냐면 분개 과정의 이해를 볼 건데 전혀 어렵지 않아요. 두 번째로 분개까지는 봤고 두 번째 우리 분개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할 건지. 회계 처리를 여러분 이미 배웠어요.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자, 보시면 회계 등식을 보면 자산, 비용이 여러분 기준으로 좌변에 오고 조금만 기운 내시고 부채, 자본, 수익 이렇게 오죠? 그쵸? 그럼 우리가 회계 등식에 맞게 거래를 기록하는 이 분개하는 방법은 유형이 정해져 있다고요. 대원칙은 뭐야? 어떤 거래를 기록하든지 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되죠. 그럼 등식이 성립하는 유형이 네 가지가 있다고요. 첫 번째 유형, 이쪽이 증가하고 이쪽이 증가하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아, 지금 우리 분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제는 자산, 비용, 부채, 자본, 수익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세부 계정 중에 하나가 증가할 거라고. 그럼 반대쪽에 있는 이 계정 중에, 이 항목 중에 세부 계정 어느 하나가 증가하겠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유형은 뭘까요? 좌변에 있는 계정들 중에 하나가 감소하고 우변에 있는 계정 중에 하나가 감소하면 되겠죠. 그쵸? 항상 뭐만 일치시키면 돼? 좌변과 우변의 합계가 일치하기만 하면 된다고요. 이게 분개, 회계 처리의 논리예요. 별게 아니라고요. 세 번째 뭐가 있을까? 좌변 항목 중에 계정 하나가 증가하고 좌변 항목 중에 계정 하나가 감소하면 똑같은 금액이 증가하고 감소하면 이쪽에 똔똔 나오기 때문에 반대쪽은 아무 일도 없어도 여전히 등식이 성립하겠죠. 어렵지 않죠. 네 번째로 우변 항목이 계정 하나가 증가하고 계정 하나가 감소하면 똔똔이 나올 거기 때문에 반대쪽에 아무 일이 없어도 양쪽이 성립할 거라고요. 어렵지 않죠? 이게 분개 이 과정이에요. 우리 이 네 가지 논리로 할 거라고요. 이미 배웠잖아. 사실 이거는. 이게 다예요. 그래서 넘겨보시면 지금 57페이지부터 58페이지 얘기까지가 제가 지금 그린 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 상단에 58페이지 상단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분개는 회계의 출발점이며 분개를 제대로 해야 이후 각 계정별 장부 기록 및 재무제표 작성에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여기가 중요한데, 거래가 발생할 경우 회계 등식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음 두 가지 중 한 가지 유형으로 장부를 기록해야 된다. 회계 등식을 유지하려면 첫 번째로 뭐? 좌변과 우변이 동일한 금액만큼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 그래서 첫 번째랑 두 번째가 유형 1번 얘기하는 거라고요. 양쪽이 동일하게 증가하거나 동일하게 감소하거나. 2번은 뭡니까? 좌변에서 또는 우변에서 동일한 금액을 증가시키고 동시에 감소시키는 기록으로 함. 그게 세 번째와 네 번째 얘기겠죠? 없죠. 그래서 유형이 요 네 가지밖에 없다고요. 크게는 두 가지고. 따라오시죠?